바위 기절?
인파.
왜 너네 카배 할 거야?
아니, 꼬시는 중이야.
내가 꼬셔줘 줄까?
카배 하실 거예요?
난 카배 하면 하지. 나 카배 지금 재밌던데? 박혜성 할 거임 말 거임?
어,
난 일찍 잘라 했는데. 아침형 인간이 되어야 돼.
이제 난 글렀어.
어, 바위 카배 할래? 들어와.
이거 사울.
가자.
노란색 병아리?
아윙. 나는 오른쪽 볼래.
와! <laughs> 이런 미친. 그죠? 알톱한 거 같이 죽지, 저 사람.
어? 아니, 나니 누나 이거 누나 스킨이야? 그거 내가 먹은 거 같은데?
아, 이 새끼야, 왜 니가 먹냐고. 아, 이 새끼.
있어, 배웠어.
야, 내가 일 번 양각 잡아줄래?
일단, 어.
어.
살리고 있고, 내가 오른쪽 아래 하나 더 오고 있고, 지금 일 번에 하나 더.
어.
일 번 라인. 내가 오른쪽 아래 하나 붙인다.
너 오른쪽 아래로 데려갈게.
야, 핑까지 가봐. 내 바로 앞에 있어.
어. 차.
야, 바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핑에 길리 하나?
오토바이. 아, 좋아야 돼.
길리 기다리고, 핑바이디.
남쪽 조심 차 진행 중.
핑바디에서 살리러 가는 중.
그 여기 핑 기자야?
나 보여.
아, 야, 그 왼쪽 위에 하나 더 있다.
흰연막.
어, 그 다른 팀.
아, 저 다른 팀.
오.
다른 팀 끝났고,
어우.
오.
끝났다. 오른쪽 아래로 뛰면서 이나치.
저 서브 좀 먹을게.
핑에서 올 거임. 아, 일 번에서 올 거 같아.
나 차 있어.
내가 일 번 라인 살짝 위치 체크하고 올게.
있을걸?
있긴 해야 돼.
발소리 났는데?
시체.
우리 방금 양각 맞은 거.
어, 잘못 들었나 봐.
어, 깜짝.
어, 씨. 아, 진짜 필.
씨필.
이 번.
나이스.
어!
와.
아, 여기 숨어 있었나 보구나.
아니, 앰부시에 숨어 있었냐?
어디서 왔니?
어이,
여기 바, 바위 시체만 있던 거 아니야? 오른쪽에.
어.
아, 짜 끝이겠다. 총소리 들어보니까.
어, 가.
응. 지금 핑이 하나 엎쳤어.
차는? 차 내 앞에 있다.
가만 하나 엎쳐있다. 아, 나 또 어디서 샷 들어오는 거야?
창고, 창고 스르륵.
잠깐만, 이 번, 이 번. 아니다, 핑지, 핑지. 뒤에가 맞나 보네.
여기 있다. 집 이 층. 이 번 이 층.
난 못 참아.
나는 피킹해주고 애답으로 잡아야지.
아이또 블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세요?
핫! 탁!
오.
아! 아!
뭐야, 노잼사. 삐까번쩍한데?
재밌다.
어, 오른쪽 차 온다. 백오십.
응, 나온다.
어.
얘들아, 이번 핑.
죽여!
연원 봐라, 연원 봐라.
수영디, 수영디.
너 간 보면 죽는다.
야,
어디서 쏴준다. 모르겠어, 어딘지.
내가 만만해 보여.
아, 나 진짜 못 맞추겠네.
어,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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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바퀴, let's go, 바퀴.
바퀴 못 맞추겠네.
Let's go 바퀴.
바퀴 못 맞추겠네.
바퀴 let's go.
어, 있다, 있다.
와.
레도 좀, 레도 좀 줘줘. 레도.
총 모으는 사람?
아, 들어가고, 들어가고, 세웠다, 비켜, 비켜, 형. 세웠다, 한 번.
한 번?
둘, 한 번에 둘, 한 번에 둘.
우리 본다.
원히트.
붙이면 안 되지.
히트. 필이야.
나 총알 영발임 붙인다 하면?
어. 왼쪽 뒤에.
으아! 항동은 나 죽어. 너 혼자 가.
저기, 저기. 바위 기준 왼쪽.
어디?
엄마, 엄마 여기 바위.
어, 나 몰라. 내가 연막 펴줄게. 야, 뒤에도 왔다, 뒤에도 왔다, 뒤에도 왔다.
다음 바위랑.
한 마리, 한 마리 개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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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연막 붙인다.
엄마, 엄마, 엄마.
아, 아, 아.
나 안 돼, 안 돼, 나 안 돼.
하나 하나 개피.
와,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얘 뭐임?
이게 뭐?
그거 기절?
저 팀이잖아요.
와, 잘 쏜다. 근데 나 어차피 강 나왔어.
다시 또 들어간다.
누가 날라왔는데?
삼 번, 삼 번 매달려 있다. 여기 삼 번.
왕꽁도 있어.
아직 살았어.
일 번 문 나 위에. 앞에 그냥 밀어줄게.
삼 번에도 사람?
하나 기절.
어디 나왔어? 아, 그래. 바로?
위에 기절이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라스트. 차 온다, 내 앞으로.
차일 거야.
예?
아이디 간다.
빙차에 다 있다. 그냥 쭉 붙어도 돼.
이거 뭐?
너 본다, 너 본다.
존나 재밌다, 씨. 존나 재밌다, 그냥.
어,
일단은 두 마리 보이는 거. 빨간 옷 하나랑 흰 옷 하나.
어, 꼭대기 확인.
차 걸렸, 차 각 걸렸다.
아래 사이 하나 있다, 삼 번. 말 그대로. 어디 어디 차 타고 빠진다, 이거.
이 새끼 차 탄다.
핑에 둘.
아마 서봉.
응.
차 타고 하나 도망.
빠진다. 뭐야.
내가
어, 삼 번 오른쪽.
차는 한 이 번도 간다.
이 번에 세웠다. 삼 번 하나, 이 번 하나. 에헤이.
아! 바로 오른쪽으로 바꿔준 다음에 어떻게 잡을 건데? 아!
왜 이렇게 머리 한 발을 잘 맞추냐?
족고수인데?
어, 저 사람 포상받았네.
야, 저 각에서 족고수인데?
그런다.
도도도도도도. 저기였던 것 같은데?
아.
오, 여기 애마 많다.
<laughs> 와, 이 새끼 봐라. 왜 안 되네? 아, 씨발. 이 씨네.
어때? 하하하하하.
오, 여기 애마 많다.
와, 이 새끼 봐라.
또,
세우겠다, 이번엔.
바위, 바위 하나 세웠다.
어, 왼쪽 세.
왼쪽 바위 확인.
난 바위를 지킬게.
바위 스위트, 바위 스위트.
바위 왼쪽 오른쪽 각 해줄게 바위야.
바위 스위트, 바위 필이야, 바위 필.
오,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
바위 기절.
왼쪽 다시야, 왼쪽 다시야.
다른 팀인데?
야? 일단 이랬대. 내려왔다.
엄마.
다시 잡았어.
다시야, 기절.
사 번, 사 번, 사 번.
어.
나 괜찮아?
안 괜찮은데?
들어가주라.
난 갔어, 난 갔어.
바위 기절.
야, 야, 야.
Help me!
빅남 하나 더. 아, 씨발 차야.
이게 봐서.
나이스.
Help!
야, 야, 둘 남았어, 둘.
한 대도 못 때렸어, 들아.
<laughs>
적당히 쳐다봐야지.
누가 이렇게 많이 잡았냐? 난 아니다. 아, 어디 있어, 두 마리.
짜증났죠?
한중.
보여줘.
아, 한 대만 맞아줘라!
한 마리야, 한 마리야, 한 마리야.
사 번, 사 번.
아.
너 위험해, 너 위험해.
<laughs>
<laughs>
노래 어떻게 생김?
아, 여기 있다.
확실히 걸그룹 노래가 좋다.
옥상.
보인다.
나타!
오예!
와.
아싸!
어, 예.
음, 총알 없어.
돌집 사이에 있다, 사이. 빠지는 척.
돌집 뒤에. 돌집 뒤에, 오른쪽 뒤에.
쪽. 깠어.
차, 한 번
<laughs>
킬러.
도단 타자.
먼저 타?
서클 좆됐네.
예?
형 왔잖아, 이럴 줄 알고.
<laughs>
진짜.
오, 야,
<laughs> 나이차.
너 이에스티지?
예?
나 걔 깜짝 놀랐네.
솔직히.
하하하.
말 안 되잖아.
신고, 신고했어. 나 그 부정 프로그램에 직접 입력에다가 더 배그 적었어.
아, 병,
일단 부검 먼저 해보세요. 이렇게 해봐. 써놔봐, 거기에다가. 저 어차피 나 어딘지 몰랐을 것 같은데.
삼 번이, 삼 번이 타기 쉬울걸?
아, 실수했다.
어? 차 왔네.
실수했다, 내가.
증상이 저랑 좀 비슷하신 것 같은데.
아우, 짜증나.
야야, 야, 야, 비나.
우와, 꽃게다.
나 혼자 먹을래? 어딘가 있겠지.
근데 이거 아껴 먹어야 돼.
인정. 다른 데, 다른 데 손 줘야겠다.
녹여 먹어. 나 고래 세 명.
뭐? 어!
방금 세운 고래.
형. 어! 와!
와, 누나 진짜 오면 삼.
아, 진짜 싸대기 마렵다!
아, 씨.
아, 나 이 꼴통 새끼들
아!
어.
뭐지? 야, 통꼬라.
어! 씨발! 아, 누나! 사랑해!
팔백, 팔백.
어?
얼! 알!
야, 어?
엠지쓰리, 엠지쓰리.
아, 씨발, 빨리 살려줘!
삼등!
아!
아, 나, 나도 배웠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카배. 아, 또 배웠네.
새끼가.
그치.
새끼가, 이씨.
나는
나와, 씨!
새끼가. 새끼가!
아크. 아크.
사 번 뛰어오는 중.
뭐야, 사 번에 뽑기 오는 중.
까소리네. 까소리네.
뭐야, 쭉 내려갔나봐.
일 번에 둘 있었는데?
면?
존나 신중하다.
<gasps> 야, 얘 뭐야?
어머나. 예?
야, 얘 뭐야?
하하!
야, 경박사.
아, 경박.
아! 아!
나은님 오른쪽 파그라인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쟤네 근데 소심한 아이들이야.
<laughs>
어, 뭐야.
왜?
담벼락.
누구?
어!
어, 쟤네, 와, 이, 이 자식들.
<laughs> 레몬짱.
<laughs>
와, 나 손 떨어서 못 잡을 뻔했어.
레몬, 레몬짱. 나는 세피.
이제 이 보급은 제 것입니다. 아씨.
어, 다시.
다시 환생했다.
다시 가져왔다.
참고 엠지 쓰리 족같이 못 쏨.
나?
아니 아니 나나.
와, 말 안 돼?
야, 뭐야 저거.
<laughs>
아, 씨발.
야, 뭐야. 아! 아!
아, 내 애기들인데.
뭐지? 쏠 때가 아. 어?
와.
도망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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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지.
<laughs> 마이너스다. 딜 다 빨아먹고 경박스 시켰어.
아.
어, 어.
모뱅 모뱅. 자, 어떻게 맞출 건데? 어떻게 맞출 건데? 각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맞출 건데? 각도 안 나오는데?
엥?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와.
아, 재밌다.
소리, 이거 소리 질렀겠는데?
꼭대기다, 꼭대기, 따개 꼭대기. 라스트 따개 꼭대기.
와, 소리 무조건 질렀겠네.
정상.
바위 부순다.
<laughs> 엎드렸어까지. <clears throat> 오른쪽 끝에.
아!
<laughs>
<laughs>
한 번만 가르칠 수 있어? 버나? 버나! 좀만 더 와봐. 아!
예?
쓰레기 같은.
아, 오케이.
어우.
어우.
저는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정.
예?
너무 힘들다.
앙, 맛있어요.
너무.
말 안 된다, 이거.
아, 이번 판 저 제일 재밌는 판이었네.
응, 개꿀잼 펀.
네, 퇴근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애기님들. 내일 봅시다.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
나니 누나 이거 누나 스킨이야? 그거 내가 먹은 거 같은데?
네. 나 총알 영발임 붙인다 그러면?
아. 위에 기다리고. 바로 오른쪽 바꿔준 다음에 어떻게 잡을 건데? 안녕하세요. <laughs>
어우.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